자, 아파트 횡주관 청소고요.
그래야지 이 중에서 영웅이 되는.
싱크대가 보다. 여기가 싱크대인가 보다. 그죠?
여기 적어놨는데
싱크대가
싱크대가 이쪽일 거예요, 이쪽.
맞아, 여기죠, 여기.
예.
예.
여기가 일어나.
그러면 여기서 먼저 해야겠다. 아, 여기는 한 6m 되네, 6m 높이가.
사다리가 위에 올라오면 근데
에.
이거 혹시 모르니까 안전바 같은 거 저 걸치고 해야 돼요. 괜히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.
<laughs> 알겠습니다.
여기 제일 위험한 데가 1동이 1동.
맞아요.
여기가 제일 높아요.
제일 높아요, 여기가. 아치발 지금 3단을 걸었는데도 지금 더 위에 있어요, 한참.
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라
<clears throat> 아, 이런 어려운 데는 진짜, 어려운 데는 힘들다.
훨씬 어려운 1동.
자, 오늘 작업할 위치고요. 아파트, 네, 횡주관이고 이쪽 부분이 싱크대 라인인데 지금 전조 증상이 좀 나타난다 그래서 오늘 좀 급하게 왔습니다. 엄청 높습니다. 와, 관건이 안전이 관건이네요. 안전이. 참, 우리 직업도 극한 직업이다. 극한 직업이야. 자, 오늘은 많이 높기 때문에 안전바를 걸고 작업을 하겠습니다. 여기 웬만한 사람 작업 못 하겠는데?
웬만한 사람은 만만치가 않으니까 쉽지가 않죠.
못 올라오겠는데? 아예 못 올라오겠는데 여기? 우와. 와, 꽉 찼어, 꽉 찼어. 자, 갑시다.
여기가 어디야? YT? 스톱! 자, 이쪽 라인 하고 있습니다. 위쪽. 네, 두 번째 태웠습니다. 두 번째. 자, 저 끝에 싱크대 라인 태웠습니다. 자, 중간에 지금 라인 태웠습니다. 스톱!
오케이, 됐어, 꺼. 물이 다 빠졌습니다. 물이 가득 차 있었는데. 거기다 놔두고 릴만 올려주세요.
이제 깨끗하네요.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지금 30m 들어갔어요. 예, 여기가 딱 열리네요.
소장님, 예, 오늘 바쁘시죠? 정신없죠? <laughs> 지금 여기 잘 끝났거든요. 예, 다 했는데 어차피 여기가 보니까 나중에 내신 영상을 제가 보내드릴 건데 그 중간 부분이 완전히 쳐져 있어요. 시작하고 끝부분만 열리고 중간 부분이 쳐져서 그 중간에 자꾸 막히네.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아마 1년 주기로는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1년에 한 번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, 여기는. 예, 예, 예. 네.